도장을 깨우고 있습니다. 폐기를 다시 조정해서. 지금 한남동 관저 도착했습니다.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오고 있고 청년들도 많이 오고 어르신들도 많이 오고 있습니다. 나라를 걱정해서 이 늦은 시간 평일날에 이 밤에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와 있습니다. 여러분, 이 나라 살리는 거는 우리 시민들밖에 없습니다. 다 나와주세요. 저도 멀리서 왔습니다.
하나님의 선하심을 닮아가는 자, 너의 모든 것 창조하신 우리 주님 너를 찬양 삼으셨네. 하나님 사랑의 눈으로 너를 어느 때나 바라보시고 하나님 자비로서 언제나 너의 하나님의 선하심을 닮아가는 자, 너의 모든 것 창조하신 우리 주님 너를 찬양 삼으셨네. 하나님 사랑의 눈으로 너를
일신국민학교 쪽으로 사람이 없이 올라가야 돼요.
네?
일신국민학교 쪽으로.
초등학교로?
아니, 여기 가시면 돼요.
비로소
갈 사람만 사람들 모아서 가면 된대요.
어둠에 밝은 빛을 비춰주시고 너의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시니 너는 어느 곳에 있든지 주를 향하고 주만 바라볼지라. 사랑의 눈으로 너를 어느 때나 바라보시고 하나님 인자한 귀로서 언제나 너의 이름이시니 어둠에 밝은 빛을 비춰주시고 너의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시니 어느 곳에 있든지 주를 향하고 주만 바라볼지라. 주만 바라볼지라.
감사합니다. 여러분, 너무 잘해주셨는데 공지사항 하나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아까 전에 저희가 분위기가 약간 좀 격해지셔가지고 통제가 잘 안 되는 경우가 있었는데 저희가 여기 평화적으로 이렇게 집회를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통제를 반드시 따라주셔야 돼요. 안 그러면 지금 사람이 너무 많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소극하시면은 정말 사건이나 사고가 생길 수가 있고 그런 문제가 생기면은 여기 집회를 주최하시는 분한테 모든 책임이 다 가고 여기 문제가 생기면 저희가 집회를 해산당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많이 화나고 좀 감정 격해지셔도 조금만 좀 진정하시고 통제를 조금만 따라주시고 저희가 한남초등학교 저쪽으로 이동하시라고 말씀드리긴 했는데 육교를 통해서 가셔야지 여기 뒤로 바로 직진해서 가시면 안 돼요. 저기 건너가가지고 경찰분들이 막는 거는 저기 저희가 사람이 많기 때문에 충돌이 일어날까봐 질서 유지해서 한남초등학교 가실 분들은 조금 멀어도 여기 위에 육교 반드시 육교를 통해서 건너가주세요.
자, 지금 여기 앞에 그 벤치에다가 배려준 분들 그거 지금 열어라 열어라 그러고 해가지고 그 열어라 안 돼요. 자, 그 일시빌딩 가고자 하시면은 뒤로 돌아서 국교 건너서 넘어가세요. 오늘 예민한 날이에요. 우리가 에너지를 여기에 쓸 때가 아니야.
왔어요. 신혜식 대표님이 파는 거예요.
내 통장 지키는 데 써야지.
이거 사야지 돼요.
그
예?
이거 사야지.
한순간에 써야지. 지금 이런 데서 힘 빼고 프레임 걸려버리고 이러면 안 되는 겁니다.
얹어서 주는 거예요.
자, 뒤로 빠져주세요. 내가 지금 갈 테니까 내가 갈 때까지 빠져. 안 그러면은 원펀치 쓰리가 돼요. 자, 뒤로 빠져주세요. 자, 제가 지금 갑니다.
저기 뒤에 계신 분들은 경찰분이 막는다고 열라고 하지 마시고 혹시라도 저기 가서 길 열자고 하시는 분들 계시면은 절대 동조하지 마세요.
힘내. 오케이, 힘내. 아예 죽어도 걱정 없으니까 니들만 잘 되면 돼.
반드시 여기 집회 주최 측에서 여기 이 자리에서 다시 평화롭게 집회 시작하겠습니다.
조용히 힘내.
많이 가더라.
너희들 세상이 돼.
그쵸?
할아버지 할머니 나오고 그냥 너희들이
여기 여기 호아 호아.
달동이면 그래도 있는 동네잖아.
지하철보다 홀라. 여기 화장실 건너.
여기 노래만 불러 모르.
막았으니까 거기 싸우고
꼭 전쟁하듯이 구호막 해고 물건을 얘기하다 제가 모르모르가 가버리잖아요. 누가 체포를 해요? 체포하지도 않아요.
자, 우리 빨리 여기 다 막아놔.
안에서
올라면
대각선에
육교로 이동하시면 되세요.
저기도 막혔다니까 못 가. 저기도.
육교요?
저기도 막았다니까.
육교로 못 가요? 이렇게 가는 거죠?
아니 거기 막았대.
이렇게 간다는 거죠?
거기 막았대.
안 막았다는데요? 안 막으셨다는데요?
이거 가져가고.
이거 의자 두 개인데 하나 써도 되지 않아요? 안 돼요? 두 개, 아니, 그러니까 두 개인데 하나 써도 돼요.
화장실 갔어요. 두 사람 화장실 갔다고.
아, 그래요? 어.
내가 마스크 지금 없는 사람을
여기 없어, 여기 여기.
마스크. 마스크 있어요.
더 내려가서 내려가야만 이쪽으로 올 거야. 여기는 막 올 거야. 그러니까 여기 버스 정류장 있거든. 버스 정류장으로 내려와서 그리 쪽으로 이게 서다가 나 서 있어. 어, 전화해. 아. 안 되고. 아, 원래.